오늘 알아볼 기업은 솔루스 첨단 소재입니다. 아, 제가 밖에서 영상을 업로드 하다 보니까요. 아, 지금 매미 우는 소리도 아주 크게 들리고 밖에라서 소음 소리가 아주 심하네요. 이 점 양해해 주시고 잘 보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제가 어, 오늘 아, 솔루스 첨단 소재에 대해서 어, 좀 설명을 드릴까 하는데요. 현재 시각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삼십일 토요일입니다. 어, 이 기업의 현재 주가는 사만 천칠백오십 원, 시가총액은 음, 일조 사천억 원대로 어, 나와 있어요. 어, 근데 십일만 원대까지 어, 상승했던 주가가 지금 사만 원 초반대까지 아주 많은 조정을 받았는데요. 솔루스 첨단 소재는 어, 이차 전지에 들어가는 동박, 음, 동박 사업도 하고요. 그리고 OLED 음, 사업도 하고 있죠. 그래서 두 가지 재료가 있는 기업인데요. 어, 주식을 하다 보면 물리지 않고 주식하는 분은 하나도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도 어, 솔루스 첨단 소재에 어, 물려있진 않지만 지금 다른 종목에 아주 어, 많이 물려있는 종목이 있어요. 그래서 이 솔루스 첨단 소재에 물려 계신 분들도 참 많으실 텐데, 아, 저는 여유 있게 느긋하게 기다리다 보면 어, 언젠간 손실 보지 않고 이 구간으로 오는 구간이 분명히 올 거라 봅니다. 왜냐하면 전기차, 이차전지, 동박, 음, 사업은 지금 성장 중이잖아요. 음, 그래서 끝난 게 아니니까, 어, 전문가들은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동박의 어, 해가 시작될 거라고 관심 있게 보아야 된다고 이렇게 조언을 해주시던데요. 어, 동박과 관련된 종목들은 솔루스 첨단 소재, 그리고 일진머트리얼즈, 그리고 SKC 이런 종목들이 있어요. 세 가지 종목이 있는데요. 어, 솔루스 첨단 소재가 왜 이렇게 주가가 어, 많이 하락을 했냐면요. 어, 유럽에 공장이 있는데 어, 유럽에는 전기료가 아주 비싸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그런 또 악재를 반영을 했고요. 그리고 구리 가격 하락으로 인한 어, 또 그런 또 악재를 반영을 했어요. 어, 근데 동박은 구리로 만들잖아요. 어, 그래서 언젠간 또 구리 가격도 올라갈 수도 있고, 뭐 또 유럽의 전기료 어, 비싼 것도 언젠가는 또 해결이 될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리고 주가에 미리 또 악재가 다 반영을 미리 했기 때문에 어, 앞으로는 또 이렇게 상승하는 날이 오지 않을까 어, 생각해 봅니다. 아, 근데 이게 제 개인적인 의견이 꼭 맞는 건 아니고요. 여기서 더 조정을 받을지 상승으로 이어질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러니까 어, 주가가 혹시 내리면 모아가는 전략이 좋지 않나 하는 저희 개인적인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어, 뭐 다 악재를 더 저는 다 반영한 것 같은데요. 모르겠어요. 주가라는 것은 우리가 예측을 할 수가 없는 음, 거기 때문에 또 더 조정을 받을지는 모르니까 그냥 여유 있게 어, 뭐 한 주면 한 주씩, 열 주면 열 주씩, 백 주면 백 주씩 이렇게 사정에 따라서 어, 본인 자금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내리면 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구나 하고 더 모아가는 전략을 저는 어, 좋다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제 의견이 다 맞는 건 아니니까요. 꼭 여러분들께서 좀 신중히 알아보시고 어, 더 꼼꼼하게 따져보셔서 어, 투자에 참고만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이렇게 제가 이렇게 길, 길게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지루하신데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고요. 어, 행복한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